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즐기는 대표적인 식사가 바로 흰빵 한 조각이다. 누구나 맛있고 간단하다고 생각하며 특별히 의심하지 않는 이 습관이 얼마나 치명적일지 상상이나 할까? 흰빵은 정제된 곡물로 만들어져 있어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특징이 있다. 이 작은 단면 하나가 혈관벽에 염증을 유발하며 혈관 내부에 플라크가 서서히 쌓이기 시작한다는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 그럼 이 간단한 아침 식사가 어떤 위험을 내포하고 있을까? 우리의 몸은 혈당이 급상승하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혈관 내벽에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 시간이 지날수록 염증은 점점 심하고 넓게 퍼지며 몸속 혈관 곳곳에 미세한 손상이 쌓이기 시작한다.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정제된 흰빵을 매일 아침 먹는 노인들의 혈관 염증 수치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30%가량 높게 나타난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다. 어느 순간 혈관 내에 쌓인 플라크들이 작은 균열을 일으키거나 혈전이 형성되면서 돌연 혈액 흐름이 차단될 위험이 급증한다. 혈전이 갑자기 혈관을 완전히 막게 되면 심장 근육으로 공급되던 피가 끊기거나 뇌로 가던 혈류가 차단되어 치명적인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발생한다. 이 단계에서는 증상도 갑작스럽고 급박하여 평소 건강하던 사람도 한순간에 목숨을 잃을 수 있다. 실제로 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흰빵을 먹던 습관 때문에 몇 달 만에 급성 심장통증과 함께 병원에 실려간 적이 있었다. 의사는 그의 혈관을 검사한 후 이미 내부에 치명적인 플라크와 혈전이 다수 쌓여 있었으며 그날 당장 치료하지 않으면 목숨을 잃을 위기였다고 말했다. 이 사례는 일상에서 우리가 쉽게 무심코 넘기던 식습관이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다. 매일 아침 단순히 한 조각의 흰 빵이 어떻게 치명적인 사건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는 흰빵이 혈당을 급증시키는 순간부터 시작되어 혈관 내부에 치명적인 손상을 축적시키는 악순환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여준다. 혈관 내 염증이 쌓이면서 혈전 형성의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최악의 순간에는 갑작스럽게 혈관이 완전히 막혀 생명을 위협하는 돌연사의 위기에 빠질 수 있다. 이처럼 일상의 작은 선택이 결국 목숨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결과로 돌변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의 혈관 내부는 이미 염증과 미세한 플라크로 잔뜩 뒤덮여 있었다. 평소 무심코 넘기던 작은 증상들이 결국 이 심각한 단계로 이어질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혈관 내부의 염증은 점차 확산되며 동맥벽을 약하게 만들고 작은 플라크들이 쌓이면서 혈관의 직경이 서서히 좁혀지게 된다. 이 과정은 몇 주, 몇 달 동안 서서히 진행되는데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 노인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다. 어느 날 작은 혈전이 갑자기 형성되어 혈관 내 작은 혈전 덩어리로 자라난 후 그 미세한 구멍 하나를 통해 서서히 피의 흐름을 차단하기 시작한다. 이 작은 블록은 처음에는 미세하여 눈에 띄지 않지만 그 자리에서 혈액의 흐름이 느려지고 피가 정체되며 점점 크기가 커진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 혈전은 크기가 2mm도 차이 되지 않는데 돌연히 혈류를 완전히 막아버린다. 혈관이 갑자기 막혀버리면서 피가 공급되던 중요한 기관들을 차단하는 치명적인 결과가 일어난다. 뇌로 가던 혈류가 차단되어 뇌세포들이 산소를 받지 못하는 뇌졸중이 발생하거나 심장 근육에 피가 도달하지 않아 심근경색이 유발된다. 이 순간의 증상은 예상보다 훨씬 급박하고 극단적이다. 환자는 갑작스럽게 말이 어눌해지고 몸이 한쪽으로 치우거나 심한 가슴 통증과 함께 손발이 마비되며 의식을 잃을 수도 있다. 사람들은 종종 이 혈관 차단이 얼마만큼 빠른 시간 내에 치명적일 수 있는지 모르고 지나치기 쉽다. 그 당시 병원에 빨리 도착했더라도 이미 뇌 손상이나 심장 손상이 상당 부분 진행된 상태였다. 한 노인 환자는 몇 달 전만 해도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사람이었지만 작은 증상 하나를 무시한 채 일상생활을 계속하다 급작스럽게 정신이 흐릿해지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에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그의 혈관은 거의 막힌 상태였다. 검사 결과 혈관 내부에 플라크와 혈전이 복잡하게 쌓여 있었으며 이들이 혈관을 거의 전부 막아버린 상태였다. 의사는 당시의 상태가 언제 돌연 혈전이 완전히 혈관을 차단해서 치명적인 사고로 연결될지 모른다는 경고를 하며 긴장시키기 충분했다. 이 사례는 작은 병이라 여겼던 병변이 결국 작은 혈전 하나로 치명적인 결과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을 증폭시킨다. 혈관 내부의 손상과 혈전 형성은 미세하지만 한번 일어나면 그 파괴력은 상상 이상이다.
병원에서의 긴급 치료 시간은 매우 촉박하였으며 만약 혈전이 15분 이내에 제거되었다면 회복 가능성이 높았겠지만 더 늦었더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다. 이처럼 혈관 내부의 작은 변화가 전체 혈액순환 시스템을 붕괴시키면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 혈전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초당 수천 개의 혈액세포들이 혈관 내부에서 엉키며 거대한 블록을 형성하는 것과 같다. 이때 혈액은 점차 역류하며 정체되기 시작하고 그런 작은 블록 하나가 주위를 차단하여 점점 확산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최악의 순간에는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리면서 피가 흐르지 못하는 중요한 기관이 멈춰버린다. 이러한 상황은 갑작스럽게 일어나기 때문에 증상조차 미처 예상하지 못한 채 치명적인 사고로 발전할 수 있다. 미세 플라크와 혈전이 떠돌아다니는 이 공포의 그림자는 누구든지 예외가 아니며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인 듯이 실감나지 않을 만큼 순식간에 일어난다. 혈관 내부의 미세한 조짐만 무시하지 않는 것이 생존의 열쇠이며 예방을 위해 일상 속 식사와 혈관 건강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한다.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리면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끝장나는 비극이 시작된다. 예를 들어 혈전이 순간적으로 혈관을 차단하면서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뇌세포들은 몇 분 만에 손상을 입기 시작한다. 한 노인 환자가 갑작스럽게 말이 어눌해지고 몸이 한쪽으로 치우쳐가면서 병원을 찾았던 당시 이미 그의 혈관은 치명적인 혈전으로 꽉 막혀 있었다. 의사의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내부 혈관 벽에는 미세한 플라크와 혈전들이 복잡하게 쌓여 있었으며 혈전이 매우 미세한 크기였음에도 그 순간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혈관 내부에 쌓인 이 혈전들은 단 몇 초 만에 혈관의 80% 이상을 막히게 할 수 있으며 이는 곧바로 각각의 중요한 기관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 혈액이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되면 뇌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차단되어 뇌세포들이 빠른 시간 내에 괴사하는 뇌졸중이 발생한다. 동시에 심장 역시 혈액 공급이 멈추면 멈춰서 목숨을 위협하는 심근경색으로 이어진다. 이 순간 증상은 갑작스럽게 몰려오며 환자는 극심한 가슴 통증과 함께 의식을 잃거나 의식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린다. 시간이 지체되면 구체적으로 15분 이내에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회복 가능성은 급감하고 결국 생명을 잃게 된다. 병원에 도착했다고 해서 무조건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며 미처 혈전 제거가 되지 않으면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손상이 진행돼 버린다.
환자 중 하나는 몇 달 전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말을 할 수 없게 되었고 나중에는 손발이 마비되기 시작했다. 검사 결과 내부 혈관에는 혈전과 미세 플라크가 복잡하게 쌓인 상태였으며 혈관은 거의 막혀 있었다. 의사는 이 혈전이 몇 분 만에 큰 혈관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으며 이것이 곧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를 남겼다. 혈관 내부의 작은 변화 하나가 바로 이 엄청난 비극의 시작점임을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혈전은 혈액이 응고되는 과정에서 혈관벽에 엉키며 급속히 커지고 혈류를 돌연 차단하는 강력한 블록이 된다. 작은 혈전 하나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혈액은 자연스럽게 역류하며 혈관 내벽에 서서히 쌓이기 시작한다. 이 과정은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서서히 진행되지만 결국은 돌연 혈관이 완전히 차단되어 피가 흐르지 않는 치명적인 상태가 된다. 혈전이 차단한 혈관으로 인해 중요한 기관은 즉시 산소 공급이 중단되어 기능을 멈추고 생명이 위태로워진다. 이 치명적인 악순환은 누구에게나 예외가 아니며 작은 증상이나 무심코 넘긴 습관들이 결국은 치명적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해야 한다. 혈관 내부에서 일어나는 미세한 변화들이 시간과 함께 커지며 한순간의 방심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매일 반복되는 습관이 바로 이 비극을 부른다는 사실. 이제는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한다.